새해가 되고 벌써 이 주가 지나갔습니다. 늘 새로운 시작은 우리에게 설레임도 주지만 때로는 두려움과 염려도 주는 것이 사실입니다. 새로운 시간과 새로운 환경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은 우리에게 늘 긴장감과 그리고 걱정거리를 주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것을 즐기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저같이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새로운 것에 대한 두려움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새로운 상황과 환경 가운데 적응해야 되는 걱정과 두려움이 찾아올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야곱입니다. 오늘 본문의 야곱도 고향을 떠나서 낯선 외삼촌 라반을 찾아가야 하는 상황 가운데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라, 그 야곱은 고향에서 평안하게 떠나온 것이 절대로 아니었습니다. 이삭에게서 모든 축복이 야곱에게로 다 가자 그의 형 에서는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 이삭이 죽을 날이 가까우니 아버지가 죽으면 내가 야곱을 가만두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분노한 에서를 피해서 도망치듯이 떠나온 길이 바로 이 야곱의 길이었습니다. 게다가 그가 찾아가는 외삼촌 라반은 말로는 들었지만 그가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고 한 번도 보지 못하는 사람이며 길도 처음 가보는 길이었습니다. 그러한 여정 가운데 해가 지고 갈 곳이 없어지자 길가에서 노숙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던 것입니다. 마음은 심란하고 두려움과 외로움 가운데 길가에 잠든 야곱에게 하나님이 꿈속에서 그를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그와 언약하시고 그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절대로 그를 떠나지 아니하겠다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러자 야곱은 그 꿈을 꾸고 깨어서 이곳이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의 집, 즉 베델이라고 말하며 그곳을 하나님의 집이라 뜻을 가진 베델이라는 이름으로 부르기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 가운데 두려움과 염려가 찾아올 때 우리는 야곱을 만나주신 벧엘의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본문에 나오는 야곱을 찾아오신 벧엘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나눌 때 우리의 삶에도 새로운 것에 대한 두려움과 긴장에서 벗어나 야곱과 같이 동일한 은혜와 평강을 얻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가장 먼저 야곱이 베델에서 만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 하나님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태어나기도 전에, 아주 오래전에 이미 그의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언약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아브라함과 동일한 복을 주겠다는 언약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은 정말 신실하시게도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대로 수행하시기 위해서 아브라함과 이삭의 후손인 야곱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것도 야곱이 가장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외로워하던 그 시간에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을 지키시려고 신실하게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이 말씀을 보며 하나님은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을 하나님의 모든 역사 가운데 아브라함의 모든 후손들에게 전부 지키셨습니다. 이삭과 야곱은 물론이고 이후에 야곱의 아들들과 그의 가족들도 은혜로 선하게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다시 고향에 돌아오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후에 보면 원수가 되었던 에서와도 화해를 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눈물을 흘리면서 서로 부둥켜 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레위와 시므온의 살인으로 인하여서 앙심을 품었던 이방 민족들의 모든 공격을 다 막아주십니다. 그리고 칠 년의 대흉년의 기간 동안에 요셉을 통하여서 애굽에서 살게 하시고 애굽에서 약 사백 년간 지내다가 다시 나오게 하시고 언약의 땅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며 모든 언약을 지키셨습니다. 이후에도 광야에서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진멸하시려고 하시다가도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분노를 멈추시는 분이 바로 이 언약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이셨습니다. 정말 감사한 것은 이렇게 언약을 기억하시고 신실하게 모두 이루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동일하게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에게 언약하여 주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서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자녀, 즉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이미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모든 언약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하신 언약은 즉 우리에게 하신 언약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두려움과 염려가 찾아올 때 우리는 이렇게 언약하신 하나님이 언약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언약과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을 기억할 때 우리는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러한 신실하신 하나님의 언약과 그 언약을 지키심에 감사하면서 어떻게 행해야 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을 보면 야곱은 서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지키시고 평안하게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여호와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모시겠다고 말합니다. 또한 벧엘을 하나님의 집으로 하여 제단을 쌓으며 제사를 드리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든 소유에 십일조를 하겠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후 말씀 가운데 야곱이 하나님을 찾아서 섬기는 모습들과 창세기 삼십오 장에 벧엘의 제단을 쌓은 것을 보면 그가 하나님께서 세운 약속을 모두 지켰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언약을 지키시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의 언약을 신실하게 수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은 무엇입니까? 앞에도 말했듯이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즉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모든 말씀대로 살아가며 주님 약속하신 말씀 그대로 온전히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때 약속하신 그대로 놀라운 은혜와 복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는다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는 그것을 아주 분명하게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되고 어디서나 복을 받고 우리의 자녀들과 모든 소유가 복을 받습니다. 심지어 우리의 그릇까지도 복을 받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순종하지도 않으면 모든 것에 저주를 받고 파멸하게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의 그릇까지도 저주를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그 언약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신실하게 언약하신 모든 것을 다 지켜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하신 언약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지켜서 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야곱이 벧엘에서 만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야곱이 벧엘에서 만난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하나님은 야곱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복은 세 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이 세 가지 복이 모두 이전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언약이었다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는 유업의 땅을 주신다는 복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 때부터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가나안 땅, 그 약속의 땅을 유업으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 가운데 야곱에게 다시 한번 약속하십니다. 그것은 지금 그가 누워있는 그 땅을 야곱과 그의 후손들에게 주시겠다는 겁니다. 야곱이 잠든 곳은 루스라는 이름을 가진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그 땅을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인 벧엘로 부릅니다. 이 벧엘이라는 지역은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이 장막을 치고 제단을 쌓던 곳이었습니다. 즉 하나님께 예배드린 장소였습니다. 그 예배 장소에 야곱은 잠이 들었고 하나님은 그 예배 장소 벧엘에서 그와 언약하시러 오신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땅에 대한 축복은 야곱의 후손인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 정복하러 들어가게 되고 사사기 일 장에 요셉 지파가 벧엘을 정복함으로써 이루어집니다. 또한 다윗의 때에 하나님이 명하신 가나안의 모든 영토를 다 취하게 되므로 실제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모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무엇입니까? 바로 자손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창세기 십삼 장에 아브라함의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셀 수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십오 장에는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후손들을 아브라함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 본문 십사 절에 그의 자손, 야곱의 자손이 땅의 티끌과 같이 많아서 동서남북 사방으로 퍼져나간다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실제로 이 자손에 대한 복도 이후에 그대로 다 이루어집니다. 출애굽기 일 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살면서 생육하고 불어나며 매우 번성하고 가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오히려 애굽 왕이 두려움을 느낄 정도입니다. 두려움을 느껴서 그들을 노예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노예가 되어서 핍박을 받고 힘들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학대를 받으면 받을수록 이들은 더욱더 번성하고 퍼져나갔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야곱의 후손들에게 번성함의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동서남북 사방으로 퍼져가는 것도 모두 이루어졌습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포로기에 유대인들은 온 세계에 퍼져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유대인들은 각 지역에 퍼져 살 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살고 있는 각 지역의 경제권도 다 쥐고 있습니다. 세계의 모든 거의 많은 재정들은 유대인들이 갖고 있습니다. 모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허락하신 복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복의 통로가 되는 복을 이들에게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에게 복이 될 것이라고 하셨고 그를 통해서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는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사 절에서도 하나님은 야곱에게 그의 후손들을 인하여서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는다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후에 야곱의 후손으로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모든 민족이 복을 얻게 됩니다. 결국 이 복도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야곱의 삶에 그리고 야곱의 후손의 삶에 약속하신 놀라운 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이 참 감사한 것은 또 무엇입니까? 이렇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각각의 분량은 다르겠지만 아브라함과 야곱에게 주신 복들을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더 감사한 것은 하나님의 복은 우리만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손자, 손녀들, 우리의 후손들에게도 그 복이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들에게, 우리의 후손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리고 놀라운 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꼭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일까요? 야곱과 같이 모든 복이 주님께 받은 것이고 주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시며 모든 복의 근원이시라는 믿음의 고백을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야곱이 한 믿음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이십이 절을 보면 자신에게 주신 모든 것에 야곱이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렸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표현은 바로 십일조입니다. 한 가지 의아한 것은 이 당시에 야곱에게서는 십일조에 대한 율법의 의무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은 모세가 출애굽 이후에 하나님께 받은 것이었기 때문에 이 당시에는 십일조의 의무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하나님께 십일조의 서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했을까요? 그것은 그가 자신의 조부인 아브라함이 믿음의 고백으로 십일조를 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에 보면 아브라함은 삼백십팔 명의 가신들과 함께 연합국의 왕들을 쳐서 자기 조카 롯을 구해냅니다. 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얻은 것의 십분의 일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대제사장 멜기세덱에게 그것을 주게 됩니다. 야곱은 그의 조부 아브라함을 통해서 얻은 것의 십분의 일을 드리는 것이 자신에게 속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고백하는 겸손한 믿음의 고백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복 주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이 겸손하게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십일조를 안 하는 분이 계십니까? 꼭 반드시 십일조를 하시길 바랍니다. 십일조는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믿음의 표현이고 가장 기본적인 신앙의 표현입니다. 또한 말라기 삼 장 십 절에서 말씀하는 하나님의 복을 받는 놀라운 방법입니다. 또한 우리가 십일조는 기본이고 마음에 감사하시는 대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주신 것의 일부를 꼭 주님께 드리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우리의 믿음의 태도를 보시고 그 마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더욱더 많은 복을 부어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겸손한 믿음의 고백과 그로 인한 더 큰 감사와 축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야곱이 벧엘에서 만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실까요? 야곱이 벧엘에서 만난 하나님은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야곱에게 그와 함께 있으며 그가 어디를 가든지 그와 함께 하겠다고, 그를 지키겠다고, 인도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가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절대로 떠나지 않겠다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대로 하나님은 야곱의 평생의 삶을 그를 지켜주셨습니다. 그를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야곱은 라반의 집에 가서 부당하게 열 번이나 품삯을 변경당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속임당하고 착취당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야곱에게 복을 주심으로 그가 네 명의 아내와 결혼해서 열 명이 넘는 자식들을 낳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엔 가축을 많이 얻어서 부자가 되어서 떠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야곱은 몰래 라반을 떠나려다가 분노한 라반의 추격을 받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라반의 꿈에 나타나셔서 야곱을 절대 건들지 말라고 단단히 경고하십니다. 두려움을 느낀 라반은 그냥 언약을 맺고 떠나가 버리는 것입니다. 고향에 돌아와서도 야곱을 미워하며 죽이려 했던 에서와도 그냥 화해시켜 버리십니다. 그의 아들인 레위와 시므온이 디나에 대한 복수로 이방 민족들 세겜과 하몰의 족속들을 다 죽였을 때도 극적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이방 민족들에게 두려움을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함께하심은 야곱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야곱의 아들 요셉과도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가 알듯이 요셉은 노예로 팔려갔어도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인한 형통함을 얻고 나중에는 애굽의 총리까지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야곱과 요셉에게 하나님께 함께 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모든 것에서 보호받았고 모든 것에서 형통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한 놀라운 역사를 하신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함께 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를 가든지 어떠한 상황이 오든지 걱정하거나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항상 보호하시며 선하게 인도하시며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새로운 상황과 어려운 환경 가운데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직 우리가 두려워할 분은 누구입니까? 우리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할 때 오히려 세상은 우리를 두려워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시면서 모든 상황과 환경 가운데 담대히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고 빛을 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벧엘이라는 지역의 원래 이름은 루스입니다. 이 지역의 이름 루스의 원어적인 의미는 길을 잘못 들다라는 뜻입니다. 야곱이 처음에 루스에서 잠들었을 때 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는 매우 두려웠을 것입니다. 일단 어둠과 야생동물이 두려웠을 것이고요. 이후에 라반에게 찾아가는 모든 여정들이 그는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처음 가는 외삼촌 라반의 집과 라반이 어떠한 사람인지 대해서도 염려되었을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빈털터리 떠돌이인 자신을 자신의 조카로 인정하며 그가 거두어질지도 상당히 염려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살기 등등한 에서가 남아있는 고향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 매우 걱정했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는 영원히 고향에 돌아가지 못하면 어떡하나 라는 걱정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들이 겹치면서 아마도 그는 자신의 선택을 두려워하는 마음, 후회하는 마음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비록 장자권을 가지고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모든 축복은 다 받았지만 정작 자신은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불안정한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된 것입니다.
내가 왜 형에게 장자권을 빼앗았을까? 나는 왜 거짓말까지 하면서 형을 대신해서 축복을 다 받았을까? 하나님의 복이 과연 무엇이길래 내가 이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나? 길가에 노숙하면서 후회하면서 잠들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불투명한 자신의 선택과 자신의 인생을 마치 이 지역의 이름과 같은 길을 잘못 든 것으로, 루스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야곱에게 하나님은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를 위로하시고 약속하시고 복을 주시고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러한 약속하시고 복을 주시고 함께 하시는 벧엘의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야곱은 그 루스, 길을 잘못 들었다는 그 지역을 하나님의 집 벧엘로 바꿔 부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업의 복을 선택한 자신이 길을 잘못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에 제대로 잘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그 이후에 당당하게 라반을 찾아가서 아내들을 취하고 자식들을 낳고 큰 재산을 이루어서 복을 가지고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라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세상에서 말하는 삶을 동경하며 지금 우리의 삶이 루스, 즉 길을 잘못 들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있습니까? 혹시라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이런 믿음의 길을 불안하게 생각하며 걱정하고 후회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까? 그러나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 언약하시고 복을 주시고 함께 하시는 벧엘의 하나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그러한 벧엘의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삶이 있다는 것을 믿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벧엘 하나님의 집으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새해에는 이러한 벧엘에서 알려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 있든지 평안과 기쁨과 감사와 예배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